요즘 유튜브 크리에이터로 등장한 깜짝 스타들 알고 계신가요? 바로 배우 김영옥 님과 선우용여 님입니다. 국민호감도가 높고 말씀도 재밌게 하셔서 크리에이터로 너무 딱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먼저 김영옥 티비. 거침없는 입담과 따뜻한 인생 조언으로 젊은 세대까지 팬이 되어버렸죠. 꾸밈없이 털어놓는 일상 이야기가 공감도 되고 위안도 되던데. 이 채널의 특별한 점은 젊은 층들에게 유행하는 것들을 새롭게 경험해보는 컨텐츠들이 눈길을 끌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분, 순풍 선우용여 채널입니다. 팔십일 세 인생은 지금부터 라는 채널의 설명처럼 즐겁게 삶을 대하는 컨텐츠들로 가득합니다. 생활 팁부터 인생 이야기까지 보고 듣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젊은 세대와 소통하는 실버 크리에이터 시대. 이제는 어르신들의 유튜브가 더 힙하다고요. 감사합니다.